생일 축하해. 오늘은 병아리 생일이에요. 따르릉 따르릉.
엄마, 이거 도나요야?
응. 병아리가 눈을 비비며 일어나요. 바둑아 안녕? 쏴, 쏴, 쏴. 병아리가 샤워기로 쏴, 쏴. 온몸이 뽀드득 뽀드득.
도나요.
아이 시원해. 나윤아, 아 시원해. 병아리가 청소기로 윙, 윙 깨끗하게 청소를 해요. 아이 깨끗해. 지글지글 지글지글. 병아리가 프라이팬에 지글지글 맛있는 요리를 해요. 아이 맛있어. 초인종이 띵동 띵동. 누구세요? 병아리야, 생일 축하해. 아, 고마워. 병아리가 반갑게 친구를 맞이해요.
엄마, 토끼, 토끼.
토끼도 있고 돼지도 있고 쥐도 있어요.
지도?
응, 생쥐.
짠지?
생일 파티 했어요. 생일 축하합니다.